첫 번째 동작, 왼발부터 앞으로 forward shuffle 4번 있습니다. 왼발 forward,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첫 번째 동작, 왼발로 시작하는 forward shuffle 4번 있습니다. 왼발 forward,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두 번째 동작, 왼발, 오른발 앞으로 forward rock, 오른발 살짝 들었다 제자리 recover. 왼쪽으로 180도 회전이 있는데요. 이때 왼쪽으로 4분의 1턴을 하면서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다시 한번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왼발 forward. 오른발부터 두 걸음 걷습니다. 두 발자국 오른발, 왼발, 오른발 forward shuffle로 마감합니다. 오른발 forward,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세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왼발 왼쪽으로 side rock, 오른발 recover 들었다 제자리, 오른쪽으로 왼발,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뒤에 있는 오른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back, 왼발 들었다 제자리 recover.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7, 8. 네 번째 동작, 앞으로 두 발자국 걷습니다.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 shuffle, 오른발 forward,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rock, 오른발 recover 들었다 제자리, 왼발로 back coast, 왼발 back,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다섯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오른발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side rock recover, 왼쪽으로 cross chassé 차차차 다리를 꼬아서 차차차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side rock, 오른발 들었다 제자리 recover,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여섯 번째 동작. 오른발 side rock, 왼발 recover 들었다 제자리, 오른발 크로스, 왼발 앞으로, 왼발 사이드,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1턴을 하면서 왼발 back, 오른발 들었다 제자리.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7, 8. 일곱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왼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forward 자리 놓고 hip sway 한 번, hip pump 두 번. 다시 한번 오른발 대각선에 놓고 hip sway 한 번, hip pump 두 번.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왼발 forward rock, 오른발 들었다 제자리, 왼발 backward step, 왼발 back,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그리고 뒤에 있는 오른발 forward 자리에 찍고, 볼로 찍고, 세 박자 hold 쉬어주시면 되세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8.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